이 본문을 보면 잘못 구한다가 나옵니다. 영어 번역으로는 wrong motive, 잘못된 동기로 번역을 합니다. 이때 wrong, 잘못은 몰라서 실수로가 아닙니다. 일부러 악하게 이에요. 그래서 영어 성경들은 잘못 구하다를 wickedly, 악하게로도 번역을 합니다. 그렇게 wrong motive, 잘못된 동기로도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 간 요셉이 억울함으로 기도를 한다고 해보세요. 요셉은 억울합니다. 이복 형들이 잘못을 했고 보디발의 아내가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요셉이 이런 기도를 한다고 해보세요. 하나님, 내게 복수할 힘을 주세요. 나를 이집트의 총리로 만들어서 나를 억울하게 한 사람들 다 복수할 거예요. 그런 인간적 마음 있을 수 있죠. 만약 요셉이 그런 목적으로 기도를 했다면 하나님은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로 만들지 않으셨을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과 지위를 가지고 개인적 복수에 쓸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잔인한 관리가 될 수 있습니다. 요셉은 총리가 돼서도 자신을 억울하게 만든 이복 형이나 보디발의 아내에게 해를 가하지 않습니다. 그게 되니까 하나님이 또 요셉을 그런 자리에 세워 주시는 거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울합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사울이 처음에는 다윗을 좋게 보고 사위로 삼고 군대 장관으로 삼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부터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사울이 다윗의 부모도 해할 수 있죠. 그래서 다윗이 부모를 이스라엘 오른쪽 요르단 땅 모압으로 망명을 시킵니다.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곧 가족까지 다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그렇게 모압 왕이 다윗의 부모를 받아주는데요. 정치적으로 하면 모압 왕이 꼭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다윗은 적국 왕의 사위고 군대 장관이에요. 그러면 모압 왕이 자기 발로 모압 땅에 들어온 다윗을 붙잡아서 이스라엘 왕과 어떤 거래나 협상을 할 수가 있죠. 그러나 모압은 다윗을 돕습니다. 상상컨대 다윗이 이런 말을 했을 수 있습니다. 내 증조 할머니가 모압 여자다. 실제로 룻이 모압 여자인데 다윗의 증조 할머니이죠. 그렇게 다윗이 주군이자 장인인 사울에게 억울하게 고난을 당합니다. 부모는 옆 나라에 망명하여 숨어 살고 자기는 광야 동굴을 전전하며 살아가요. 그 도망 다닐 때 많이 울면서 한 기도요 찬송이 시편입니다. 시편이 150편인데 74편 49%가 다윗의 시고 그 시의 절대 다수는 supplication, 탄원시, 울면서 부르는 노래이에요.
그래서 시편을 수건이라 생각하고 짜면 다윗의 눈물이 가장 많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어려움을 당합니다. 성경학자들은 그 세월을 10년 이상이라고 말해요. 근거는 다윗이 10대 후반에 결혼을 했을 거고 왕이 되는 나이가 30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경시대 결혼은 10대 후반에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시대도 이도령 18세, 성춘향 16세, 유럽의 로미오 18세, 줄리엣 16세, 세종대왕의 경우는 15세에 첫 번째 아들을 낳습니다. 곧 다윗도 10대 후반에 사울의 딸과 결혼을 했을 거고, 그리고 30살의 왕이 됐으면 다윗이 고난당한 세월은 10년 이상이에요. 그때 다윗이 wrong motive, 복수를 목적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게 힘을 주세요. 아예 왕으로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나를 억울하게 한 사람들에게 복수하려고 해요. 인간적으로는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근거는 다윗이 사울을 죽일 두 번의 기회를 얻습니다. 죽이지 않아요. 같이 도망다니던 사람들은 죽여야 한다고 할 때 그들에게도 죽이지 말라 분명히 명령을 합니다. 곧 요셉도 다윗도 큰 고난, 억울함 가운데 오랜 세월을 삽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큰 힘과 지위를 주셔요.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로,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교집합은 요셉도 다윗도 하나님이 주신 지위와 힘을 가지고 개인적 복수하는 데 쓰지 않았다입니다. 그게 되니까 하나님이 그런 힘과 능력도 주시는 거죠. 적용하면 나는 요셉처럼 다윗처럼 할 수 있느냐 이에요. 모릅니다. 그런 일을 겪어봐야 되고 또 그런 지위에 올라봐야 나는 어떤 사람인가, 그때 내가 나를 확인하게 됩니다. 사울 왕이 그의 이에요. 하나님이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삼아 주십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초대왕 사울을 그 이름은 좋게 여겨요. 그래서 신약성경의 사도 바울이 원래 유대식 이름은 사울이죠. 같은 베냐민 지파로 부모가 자녀를 낳고 초대왕 사울의 이름을 아들에게 붙여줍니다. 그렇게 사울도 큰 힘과 지위를 얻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이 주신 왕이란 지위와 힘을 개인적 복수하는 데 씁니다. 다윗을 죽이는데 왕권을 동원하고 공권력인 군대를 사용해요. 곧 사울은 요셉이나 다윗과는 다릅니다. 왜 다를까? 첫째는 사람 자체가 달라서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울은 요셉과 다윗이 거친 과정이 없다 일 수 있어요.
요셉과 다윗의 교집합은 큰 고난을 통과했다입니다. 요셉은 17살의 노예로 팔려가서 30살의 총리가 될 때까지 10년 이상의 세월을 연단 훈련, 고난의 과정을 겪습니다. 다윗도 10대 후반에 결혼했을 거고 30살 될 때까지 10년 이상의 세월을 광야를 전전하며 숨어 사는 연단 훈련, 고난의 과정을 겪어요. 그에 반해 사울 왕은 그런 과정이 전혀 없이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다 모이라고 해서 모입니다. 제비를 뽑더니 네가 오늘부터 왕이라 해서 왕이 됩니다. 곧 고난, 연단, 훈련이란 과정이 사울에게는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간적으로 보면 고난, 연단, 훈련, 어려움 없이 왕이 된 사울이 복된 인생처럼 보입니다. 반면에 극큰 고생을 하고 총리나 왕이 된 요셉이나 다윗은 불쌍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면 과정이 생략된 사울은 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과 지위를 개인적 복수하는 데 쓰고 결국에 하나님께 불순종하다가 망하는 인생이 돼요. 합당한 과정을 거쳐야 한다를 본문에 잘못 구한다, wrong motive, 과정을 생략해달라라는 기도를 할 수 있다로 적용을 하면, 예를 들어 선교사로 자원을 했습니다. 한국이나 미국의 평안한 삶을 버리고 직업 자아실현 이런 것도 다 버리고 열정, 헌신, 희생, 수고로 선교지에 갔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치러야 할 과정이 있어요. 현지 언어를 배워야 되고 먼저 와 있는 현지 선교사들과 협력해야 되고 또 뜻대로 안 되는 현지인들을 상대해야 되는 어려운 과정을 치러야 합니다. 그 중에 언어로 하면 1년, 2년 안에 현지어가 되는 게 아니죠. 모어, 출생부터 배운 한국어로 설교하라 해도 설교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외국어를 배워서 설교한다? 쉽지 않죠. 그 말은 언어 공부라는 어려운 과정을 치러야 한다 이에요. 그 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선교지에 갔는데 선교사 선배들이 하는 말은 2년 동안 학교 가서 언어 배워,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언어 공부해야 됩니다. 그게 싫고 힘드니까 과정을 생략해달라는 기도를 선교사가 한다고 해보세요. 하나님, 사도행전의 오순절의 역사를 내게 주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난곳 방언, 그 각각의 나라의 말로, 곧 제자들 원래 하지 못했던 언어로 외국어로 설교를 했는데 나도 그 은사를 주세요. 주시고 죽을 때까지 떠나지 않게 하여 주세요.
예, 모티브, 동기가 치러야 할 과정이 힘들어서 외국어 학습이 어려워서 그 과정을 피하고자 하는 동기로 기도한다면 잘못 구하는 거다는 거예요. 건강이든 살을 빼는 것이든도 마찬가지이죠. 하나님, 내가 건강해지길 바랍니다. 살을 빼길 바랍니다. 콜레스테롤, 혈압, 당뇨 수치가 내려가길 바랍니다. 그런데 내가 치러야 할 대가는, 과정은 치르지 않겠습니다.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생활 습관 하던 대로 계속하고 운동도 안 하지만 모든 수치는 정상이 되게 해주세요. 를 하나님이 들어주시겠느냐는 거예요. 영적 성장도 사명 감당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치러야 할 것들 치러야 하는 과정을 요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본문이 잘못 구하는 것을 영어 성경들은 다 wrong motive, 잘못된 동기로 구합니다. 곧 기도 문장이 된다고 해서 다 기도가 아니라 동기가 잘못되면 하나님이 그걸 기도로 받질 않으신다는 거죠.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의 동기마저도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그 동기에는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 과정을 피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것들 다 면케하시고 쉽게 쉽게만 인생 사라지고 영적인 차원에서 신앙생활도 하게 해주세요가 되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 치러야 할 과정이 있고 치러야 할 대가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걸 치르게 하신다면 이유가 있는 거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반드시 드러난 날이 옵니다. 요셉과 다윗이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렇게 우리의 동기도 마음의 소원도 거듭나고 하나님 앞에 합당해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의 소원도 동기도 다 감찰하시는 줄로 압니다. 우리의 입술의 모든 고백이 하나님 앞에 옳고 바르게 하여 주옵소서. 바르게 구하게 하시고 응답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치러야 할 많은 것들 세상적으로 영적으로 사명 감당에 있어서 치르게 하시고 감당할 힘과 능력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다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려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루 첫 시간 드리며 남은 시간 공간을 의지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만족케 하시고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